세 개만 빼놓고.
목사님 봤지 이거? 내가 보여드릴게. 이거요, 이거.
좀 보시고.
이거를 색깔 있으신 거를 손으로 해서 같이 기도하고 보고쌤하고 했으면 좋겠다.
응.
요거만?
이거 색깔 있는 거.
네.
요거를 같이 이렇게.
목사님 이거 찍으셔 이거.
근데 아우 괜찮아요라는 얘기 막 전혀 그런 인사치도 없고 아유 고맙습니다.
빨리 빨리. <laughs>
아, 진짜 귀한 거다.
예, 이게 좀 의미 있는 거여가지고 예, 좀 이렇게 널리 알리고
네네네. 예.
목사님
싶어가지고.
예. 상품도 있잖아 목사님.
이 무거운 거를 서울에서부터 가져왔어요.
기차다 이거 서울에서 어디 갖고 왔어 이거 다.
그러니까.
차 갖고 왔어.
아니요.
아, 우리가 데리고 왔잖아 또 여기서.
끌고 왔죠.
기차로 왔어요?
네, 기차로 왔어.
네, 기차로 왔지.
이야 대단. 아 기차로 기차 이렇게 끌고 다녔어 이거.
이번에 더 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무거워서 못 가져왔어요.
네, 선생님.
제가 무거워서.
기차다.
예, 안녕하세요.
거기
저 기억하시나요?
어이구, 오기,
돌봄센터요.
<laughs> 네네.
오래간만이죠?
오늘 또 왔어요.
네, 노인돌봄센터 1층.
중국 갔다가 북한 쪽으로도 갔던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 북한 쪽에서 갔다가 다 보셨어요?
네네.
오, 그래.
대만까지 갔다 왔어.
네.
대만 갔다 왔어?
네.
오, 나보다 빠르네.